분신사바.
분신사바 분신사바 분신사바.
여우야, 뭐하니?
여우야 뭐하니?
박수 한번 가겠습니다.
와. 그게 아니고 <laughs> 이거야.
이거 아니에요?
이거 시작. 이거. 아, 우리 이거 다이소에서 이거 하나, 둘, 셋.
이거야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이거.
이거야. 오늘은 우리가 어, 풋살장에 왔습니다. 어, 풋살장에 애들만 노는데 우리도 놀았잖아. <laughs>
오.
오늘 원래 이 얘기를 하려면은 밤에 얘기를 해야 되거든.
음.
음.
밤에 얘기를 해야 되는데
아.
무서운 얘기?
무서운 얘기, 꿈 얘기, 그분이 오신 얘기.
아유, 무서운 얘기는, 음, 무서운 얘기는 밤낮 안 가려.
육, 육 학년 때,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꿈을 꿨는데 그때 한참 강씨가 <laughs> 유행이었던 그 티비 프로에 나왔었던 거 알죠? 이렇게 이렇게.
강씨가 언제냐?
유관순 귀신.
어?
유관순?
그런 거 뭐야?
삼일절만 되면 거울을 보지 말라 그러잖아. 거울을 보면 어, 거울에 나타난대.
유관순?
유관순 귀신이 그, 그 고문을 당했던 그 당시 그 모습 그대로. 초등학교 때 나 그것 때문에 너무 무서워 잠을 못 잤다니까.
나는 또 어렸을 때 뭘 했냐면 <clears throat> 이제 걸어가잖아. 귀신은 발이 없다 그런 거야.
아, 응.
없어요.
없어.
봤어.
엄마야 미치겠다.
어, 실제로 봤어. 이게 내가 귀신 한 명을 본 게 아니고 어떻게 된 거냐면
어?
그분이 오셨어.
파티를 했어요?
그분이 이제 드디어 오셨어.
아니, 저기 서울 그 면목동이라는 동네가 있어.
음, 음, 중랑구, 중랑구.
거기가 음, 중랑구 면목동에 친구랑 둘이 떡이 돼가지고 막 가는데 그쪽 그 중랑구 무슨 버스 종점인데 그 뒤쪽이 공동묘지였어 원래.
아, 꽐라돼서. 아,
음. 저 끝에서 이제 언덕길이 이렇게 살짝 언덕길 넘어가야 공동묘지인 거야. 왜 그 웅성웅성 왜 사람들 이렇게 많이 모였을 때 나는 소리? 근데 정말 이렇게 왜 티비 보면은 귀신이 이렇게 떠서 이렇게 와 그걸 딱 보는 순간 저게 뭐지?
어, 슬슬슬. 술 깼다.
술 다 깼네.
어, 정말 술이 확 깨는 거야. 어, 저게 뭐야?
옆에 친구는 맞았죠?
했는데 어 친구 아, 근데 그것도 나만 본 게 아니고 친구가 동시에 둘 다 그거를 본 거야.
귀신 아니야?
근데 그게 정말 이게 크기가 이렇게 얼굴이 형태가 정확하게 있는 게 아니고 형태는 보이는데 눈, 코, 입이 정확하지 않은
어, 소름, 소름. 아,
맞아.
아, 아, 원래 귀신들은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?
그렇게 보이는 거야. 사람들이 막 어머 나 어떻게 소름 끼쳐. 어, 진짜 친구랑 둘이 누가 먼저라 할, 할 것도 없이 가방이고 뭐고 그냥 냅다 와
어, 내가 살아야 돼.
근데 귀신이 진짜 그래가 그러니까 내가 우리 엄마가 어렸을 때 그러고 어른 어른들은 옛날에 도깨비불이라는 게 이- 진짜 실제로 있었대.
이렇게 날아다니는 거
만화에서만 봤는데. 어, 만화에서만 봤는데.
어, 어, 진짜로 있었대. 근데 도깨비 불이 오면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그랬었거든. 뒤를 돌아보면은 음, 발을 봐서 발이
발이 없으면
발이 없으면
없으면 귀신이라는 거야.
어
그러면 쳐다보지 말고 무조건 도망가라 그러더라고. 쳐다보면은 홀린다고. 그 꿈도 그런 거 있잖아, 꿈도.
있어. 가위 눌린다 그죠?
음, 며칠 전에 난 가위 눌렸어.
어.
근데 여잔데, 어, 여기 가슴에다 이렇게 누르고 있는 거야.
못 일어나게.
근데 왜 내가 이렇게 숨을 못 쉬겠는데 팔은 움직이는 거지?
음,
이렇게 누르니까 이렇게 팔을 움직이는데 더듬더듬 해가지고 이럴 때는 왜 남편이 찾아지냐?
음.
그때는 깨워줘야 된다는 거야, 그죠?
어, 남편, 남편이 찾아지는 거야. 남편이 없어. 근데 그 생각에서 뭐냐? 아씨, 이 인간 왜 아직도 안 온 거야? <laughs> 그러면서 깨진 거 있잖아.
필요할 때, 정작 필요할 때. 아직도 있어, 아직도 있어.
귀신이 그리고 이렇게 눕거나 앉지를 못한대요, 귀신은.
아, 계속 서 있어야 돼?
어, 그래서 이렇게 잘 때 보면 왜 사람들 자다가 이렇게 웃잖아요. 그게 귀신이 자기 이제 자기 수호신 같은 게 있대요. 들은 얘긴데 자기 자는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웃는.
응.
얘 점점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. 근데 내가 내 친구 중에 예전에 내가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음, 귀신이 들어왔는 사람이 있었어. 진짜로.
빙, 빙.
아, 몸에.
빙의가 아니라 귀신을 받은 거야.
어?
갑자기 귀신이 들어와서 사람들 속에 사람들이 이렇게 보잖아.
어, 어, 어.
그러면 어 너는 누가 누구 누구 누가 계셔 이러면서 뒤에 딱 계신데 진짜 이렇게 목 뒤에 이렇게 있대. 뭐 어, 사람 뒤에 항상 따라다닌대.
아, 나는 곰, 곰 양, 곰이 양쪽에 있어서.
오십견, 오십견.
이렇게 보잖아. 보면 아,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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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시네 이러고.
보기 싫은 것도 보일 거 아니에요.
어, 무서울 것 같아.
근데 누구 다 있대. 근데 자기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- 자기를 지켜주는
어, 도와주는, 어,
아, 수호신? 수호신 같은?
시- 신이 있고 어, 또 자기를 해치는 신이 있고 이렇게.
수호신 같은?
아니, 있으시면 로또 번호 하나 좀 가르쳐주지. <laughs> 아니, 왜 옆에 붙어가지고 다니면서 아무것도 안 가르쳐줄 거면서 붙어 다녀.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, 지금.
그게
보이지도 않고.
음, 아, 빠르게 우리가 또 진행을 해야 되잖아. 여기에서 우리는 중소기업 상품을 어, 알려드려야 되는 거잖아.
네.
우리가 해야 되는 것 중에. 오늘 애들 그 아들 여기 보내잖아.
네, 둘 다.
어, 어, 아들 여기다 보내니까 애들이 아까 나도 여기를 막 털털 털고 이랬거든.
음.
근데 요즘 이 위생관념 때문에 이게 아- 아이들 손 씻는 것 때문에 문제가 있잖아요. 그래서 중소기업 상품 중 수전이 하나 들어와가지고 수전을 한번 홍보해줘야 되거든.
음.
네, 요거 수도꼭지.
어, 그러니까 나도 이 수전이라 그러니까.
<laughs> 네, 수도꼭지. <laughs> 예, 예. 네, 요거, 요거.
어, 오네요.
짜잔.
네.
오,
자,
오.
좀 특이하게 생겼어요.
상상하지 마세요. 맥주콩.
오, 딱 맥주.
자, 오백 하나 따를까요? <laughs> 자.
자동인데 자동.
아. 장난 그만 쳐야 되겠죠?
네네. 이게 엄마들이 씻길 때도 좋은 게, 네, 봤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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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요?
오, 자유자재로 움직이네요.
저는, 네. 이게 있는데도 봤어요. 저희 동네에는 웬만한 식당에도 다 이걸 사용하시더라고요.
음.
이모님들이 키가 작으시니까 튀지 않고 밑으로도 내리고,
응, 응.
아.
맞아. 그게 불편해요.
애기들, 응. 애기들 이렇게 씻길 때 엄마가 애기 먼저 손 닦어 이러면서 이쪽으로 수도꼭지를 돌려주고, 그리고 엄마는 또 애를 씻길 수 있으니까 이게 방향 때문에, 이게, 이것 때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욕실 씻을 때는 이렇게 딱 하면 되겠다.
어, 그렇죠.
샥! <laughs> 이렇게 샥 하면 욕실 벽까지 씻을 거 아니야.
이거 좌욕할 때도 좋겠어요.
아, 자.
근데 좌욕을 어찌 합니까? <laughs>
이렇게.
똥꼬 대고? 네.
온수는, 어, 네, 네, 그러네요.
그럼 같이 되는 거예요? 온수 냉수가?
온냉수 혼합꼭지니까. 아, 꼭지는 집에 있는 거 그대로. 집에 있는 그대로 해서 거기다가 설치를 하는 거 그대로.
요것만, 요것만.
그거 수도 꼭지를 빼서 껴서 위에다가, 지금 보면은 그 위에다가 있거든요.
바로 연결.
어. 자, 요거를 온수, 냉수.
아, 생긴 게 굉장히 예뻐요.
응. 어.
예쁘고 심플하고.
어.
근데 색깔은 여러 가지 있는, 어, 여러 가지 있는데 요 까만 색깔 같은 경우는 약간 요즘 모던한 화장실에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예쁠 것 같다, 그지?
색깔 되게 무지개, 예, 무지개 색깔로 있더라고요, 보니까. 음. 네.
수도꼭지가 보통 손 씻으러 가면은 밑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다 이렇게가 돼가 있잖아. 그럼 씻다 보면 물이 옆으로 막 쏟아져.
맞아요. 어.
맞아, 맞아.
그러게, 그러면은 괜히 또 옆에 또 닦아줘야 돼. 근데 얘는 바로 밑에까지 다 떨어지니까 물이 튈 염려는 없을 것 같아, 그지?
음. 좋네요. 음.
애들 엉덩이 닦일 때 좋을 것 같아요. 저기 가는 애들. 어.
아,
왜냐면 수도꼭지가 밑에 있는데 이거는 자유자재로 방향 조절할 수
이게,
아, 움직이니까
있으니까. 예.
이거 참 괜찮다. 이게,
자유 상품이었어요?
세우니까 이상해요.
아니, 이거 저기, 저기에 싱크대 같은 데도 해도 되겠다.
네네네, 된다고 제가 안 그래도 전화해서,
욕실도 되고 싱크대도 되고.
응, 응, 싱크대 같은데.
전화해서 회사에 여쭤보니까 싱크대도 설치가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.
분신사바 어디 있어요?
나 웃겨 죽겠어.
안경사바
<laughs>
계속 웃으시는데?
분신사바 분신사바 분신.
엔지 엔지.
눈물 나잖아.
터졌어, 터졌어.